를 맡은 고윤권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한 40분 정도에 걸쳐서 바로 이 정동진 에코월드에 대해서 팩트를 가지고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저기 정동진 에코월드, 정동진 온천 리조트 관광 우리 저 정동섭 회장님이 와 계신데요. 이 우리 정 회장님이 그간 한 10여 년 동안 이거를 인허가 받으시면서 엄청난 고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백그라운드 기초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 쉽게 우리가 이렇게 사업을 벌릴 수 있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우리 저 정동섭 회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 박수 인사만 올리시죠. 예. 예. 예, 그럼 바로 속행에 올리겠습니다. 예, 이 정동진 에코월드는 여기서 핵심이 그겁니다. 메디팜입니다. 메디팜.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인류에서 가장 장수입니다. 그 불의 발견, 냉장고의 발명에 이어서 가장 나온 것이 뭐냐면 세포입니다. 세포치료. 여러분 유전자 치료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전자. 그 유전자 맞춤 치료라고 해서 항노화라는 말이 나옵니다. 항노화. 그것이 바로 이제 세포 치료에 관련된 겁니다. 그게 장수백세를 선도하는 것이죠. 결국은 뭐냐? 아까 먹거리 혁명에서부터 시작하여서 결국 인류가 100세, 120세 세대를 나가는 겁니다. 엊그저께 뭐 그 연합뉴스인가요? 거기 기사에 나왔더라고요. 우리나라 은퇴자본 반 이상이 다 귀농귀촌을 원하신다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바로 이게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이 농업을 갖다 우습게 생각하고 그냥 퇴직해서 나 잘렸으니까 할 일 없어서 농업을 하러 간다. 백전백패입니다. 백전백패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집단적으로 이렇게 해서 성공 사례도 별로 없고요. 이게 지속 가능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정동진 에코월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정신과 물질인데 물질에서 돈입니다. 돈이 되는 것이 보이고 그게 망하더라도 그 사업이 문제가 일어나더라도 리스크가 생기더라도 그거를 어떻게 극복하면서 어떻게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 대안적인 것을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하여튼 여기서 제가 주장하는 거는 기능성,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건강에 관련된 기능성이 아니라 기능성, 농생명이 아니라 제가 얘기하는 건 의생명입니다. 메디칼입니다. 메디컬 파밍이라고 해서 메디컬 트리트먼트 개념으로 메디컬 개념에서 이걸 생체 바이오 개념에서 이 귀농귀촌을 설명해 올릴 겁니다. 의생명에 관련돼서 귀농귀촌을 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이걸 갖다 접목했기 때문에 제가 융복합 6차 산업의 효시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이걸 자신 있게 여러분한테 권해 올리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아까 또 먹거리 혁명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 식물 공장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아까 신석기 뭐 조선시대 말씀드렸지만 그때는 노지 재배를 했습니다. 노지 재배를 하다가 우리가 근대에 오면서 비닐하우스 농업을 하다가 초자실이라고 해서 유리온실이 나왔습니다. 유리온실이 나오다가 그 다음에 초자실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식물공장이 나왔습니다. 식물공장이 최근에 나온 거죠. 지금 한 10여 년, 한 20여 년 동안 우리나라의 식물공장 회사가 한 약 100여 개 정도가 나왔다가 빛을 못 보고 다 힘들어 하십니다. LED 회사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한 20년 동안 우리나라의 LED 공장, LED 회사들이 수백 개 나왔다가 흑자 나는 회사 별로 없습니다. 다 힘들어합니다. 태양광 마찬가지입니다. 태양광, LED, 식물공장 이런 것들이 이렇게 겉으로 보면 사업이 다 잘 되는 것 같지만 그걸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흑자가 잘 안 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얘기는 적혀두고요. 여하튼간에 일본과 네덜란드가 농업이 선진국이라 하지만 일본과 네덜란드도 식물 공장을 시도하다가 LED 문제 때문에 이게 대중화가 안 됐습니다. 일본에서는 경제성이 안 맞아갖고 이게 LED 대중화가 안 됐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LED 제조회사 공장과 더불어서 이 식물 공장 혁신을 하는데 농사용 로봇을 등장시킵니다. 농사용 로봇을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세계 최초로 저희가 그 식물 밀폐형 식물 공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충남 당진에서 하고 있는데 충남경제진흥원으로부터 2년 동안 아주 그 지긋지긋하게 검증을 받아가지고 98억 8천만 원이라고 하는 그 창업 지원 자금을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올 3월 달에 공장이 준공이 됩니다. 이것이 되면 지금 기자들이 저를 자꾸 따라다니면서 자꾸 하는데 정보를 빼려고 하는데 제가 정보 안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왜 그러냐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주 저는 핸드폰도 안 받습니다. 아주 너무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냥 잘 감상하시고요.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가셔서 그냥 제 이름 고윤권 치시면 뜨니까 그걸 보시고 다른 문헌들이 많이 있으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하십시오. 공부를 많이 하면 농업 우습게 생각합니다. 밤낮 없이 공부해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연암 박지원 선생님이나 그 다산 정약용 선생님 같은 분들 엄청나게 지금 노력하시면서 과학과 농학과 인문학을 접목시켜서 요즘 말로 말하는 융복합 6차 산업을 뿌리를 근간하신 거고, 그분들의 핵심 사상이 뭐냐? 중용, 실용주의 노선입니다. 저도 마찬가지 그분들과 마찬가지 같은 사고방식으로 지금 실용주의로서 지속가능한 농업을 갖다가 펼쳐 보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분자농업, 분자요리, 화학노화 이런 말인데 이거 한 꼭지만 갖고도 제가 1시간 이상 강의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식물 공장이 있으면, 식물 공장이 성공하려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분자농업, 의료농업, 제가 쉽게 말씀드려서 단백질 생산농업, 여기 당뇨병이 우리나라 700만입니다. 당뇨병 환자가 하는 인슐린 생산농업, 그 다음에 펩타이드, 아미노산, 효소 이런 거 생산농업합니다. 요즘 한류 붐 따라서 화장품이 떴죠. 요즘에 화장품 산업이 뜬다고 하는데 그 화장품 회사들 죄송한 얘기지만 오래 못 갑니다. 왜? 화장품 원료 생산 농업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원료가 없는데 어떻게 화장품을 만듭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여기 공개적으로 이런 제품 설명에서 보는데 인삼이 있을 겁니다. 아주 유명한 지읒 제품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제품도 대량 생산 시스템이 안 되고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 인삼 재배 총량이 얼마 안 되고 우리나라 인삼은 모두가 다 에이즈 걸렸다고 하죠. 제가 뭐냐면 농약, 잔류농약, 유전자가 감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의 FDA에서 승인이 안 납니다. 우리끼리만 나갑니다. 우리끼리만 사포닌 좋다고, 우리끼리만 인삼 좋다고 하지 글로벌 시장 나가면 힘도 못 씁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아까 화장품 원료 생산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맥락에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분자 육종을 해서 분자 농업을 해서 그걸 분자 요리를 한다. 여러분 분자 요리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푸드 테라피가 되고 그 푸드 테라피가 자연 치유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통합의학으로 가는 겁니다. 예. 뭐 여러분이 저 귀농귀촌 제가 기초적이고 이런 건 강연을 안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농어촌 정비법에 의해서 신규 마을 조성 사업이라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귀농귀촌인데 작년 말에 제가 우리나라 그 경기농림재단에서 이걸 많이 주관하시잖아요. 귀농교육이랑. 근데 올해는 교육비도 많이 좀 깎였답니다. 예산이. 그리고 올해는 좀, 왜냐하면 교육을 아무리 드리고 나라에서 돈을 아무리 퍼부어도 쓸데없다 보니까 효과가 없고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은 계속 교육시켜달라고 하고 악순환이 나오고 사람들은 교육받다가 5060 세대에서 귀농한다고 교육받다가 시간 다 보냅니다. 우리나라 2030, 20 대학생들 졸업하고 노량진에 가서 20만 명씩, 대학생 50만 명이 졸업하면 20만 명씩 그 공무원 하겠다고, 그 잘난 공무원 하겠다고, 부국 공무원 하겠다고 20만 명이 지금 노량진 신림동에서 고시촌 학원에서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자화상입니다. 마찬가지로 공부만 해도 갈 길이 없죠. 우리나라 5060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대안을 한번 제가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예, 요게 핵심입니다. 우리 정동진 에코월드는요, 가운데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유비쿼터스 농업입니다. 유비쿼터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존재한다. 제가 도시와 농촌을 연결해서 도시의 상업 공간과 시골의 농촌의 재배 현장을 연계해서 이거를 갖다가 융복합 6차 산업으로 엮어서 이거를 시연해 올립니다. 우리 정동진 유기농 예술원은 200명이 있습니다. 거기에 200명 정도, 귀어가 100명. 우리 정동진 앞바다에 혁신이 일어날 겁니다. 거기에 10만 평을 우리 정 회장님이 받아놓으셨어요. 허가가 됐습니다. 거기에다 귀어가 들어갑니다. 100명이 들어갑니다. 수심 바닷속 50m 이하에서 그 양식 사업이 들어갑니다. 그 양식 사업의 핵심이 뭐냐?
로프입니다. 로프. 로프가 없으면 고정을 못하기 때문에 그 바닷속 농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세계 어디에도 선망사업이니 양식사업에서 근해는 하지만 원근해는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해안은 수심이 100에서 200m 정도 됩니다. 그 깊은 수심 속에서 어떻게 농사를, 바닷속 50m 이하에서 거기서 10만 평에서 어장이 있어갖고 거기서 은연어가 나옵니다. 은연어는 장어와 마찬가지로 단백질이 최고입니다. 단백질. 그래서 단백질 원료 생산 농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기존의 수산업과는 소득이 게임이 안 됩니다. 엄청난 게임이, 소득이 많이 늘어나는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당진 그린바이오 창조밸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회사가 10개 회사가 있습니다. 이 10개 회사에 뭐 그 회사 하나하나 갖고도 뭐 시간이 너무 많지만 간단히 소개 올리면요. 그 VCL 전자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VCL 전자 주식회사는 농사용 로봇을 재배합니다. 농사용 로봇이 있어야만 아까 말씀드린 밀폐형 식물 공장을 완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광물이에요, 광물. 여러분 저 온천이나 광물 잘 하시는 분 알 거예요. 식물도 마찬가지로 광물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사람만 미네랄, 엑기스, 영양제만 먹는 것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동물만, 우리 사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식물도 그런 미네랄 워터, 미네랄 양분, 우리 쉽게 말씀드리면 미량원소, 다량원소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든 것을 컴퓨터, 로봇에 의해서 그 시비가 되고, 그 다음에 그 상토는 원예용 용토죠. 그 용토는 인공토양이 됩니다. 그 인공토양에는 우리나라에서만 나오는 저쪽에 아주 전 세계에 없고 우리나라에만 있는 광물이 있습니다. 그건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 광물을 가지고 여러분 뭐 희토류니 뭐 이런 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희토류보다 더 뛰어난 우리나라에만 있는 광물이 있습니다. 그놈을 가지고 여러분 집에서 주무실 때 그 뭐죠? 집에 왜 돌침대 있지 않습니까? 돌침대에도 문제점이 있는데 그 돌침대에 들어가는 그 돌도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보완작용으로 광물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흙침대, 황토침대, 뭐 별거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에 대한 원적외선, 음이온 이런 문제가 있는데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을 갖다 주기 위해서 그런 거를 조절하는 우리 그 암석이 있습니다. 그 광물, 돌멩이가 있습니다. 그 돌멩이를 가지고 우리 인공토양으로 해서 우리 밀폐형 식물 공장의 완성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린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에너지 혁명 시대죠. 에너지가 있어야 되죠.
우리 저 아까 온실이나 비닐하우스 말고요. 온실이나 초자실 농업이 우리나라 식물원이 대부분의 식물원이 다 적자입니다. 이유가 뭡니까? 에너지 때문에 그럽니다. 그 온실 꽃을 갖다가 유지하기 위해서 그게 에너지가 비용 때문에 우리가 대부분 그런 식물원 그런 것들이 적자가 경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농사를 지시는 분도 그 에너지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죠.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 계셨을 적에 우리나라 농가부채 탕감, 그것이 바로 비닐하우스 문제였습니다. 그때 대량으로 했다가 그 지원자금 줬다가 다 농민들 다 좀 나쁘게 하면 거짓했죠. 부채만 늘었죠. 그래서 농가부채 탕감이라고 해서 그걸 탕감해드렸죠. 그게 바로 이제 에너지가 정책이 잘못해가지고 그런 좀 혈세를 낭비하는 그런 폐단이 있었던 겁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게 안티에이징입니다. 아까 여기 얼굴을 보십시오. 이게 세포치료죠. 세포. 세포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그 피부가 저쪽 여러분이 보시기에 오른쪽과 왼쪽이 세포 나이가, 신체 나이가 10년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게 바로 먹거리 혁명입니다. 아까 농사혁명에서 불의 발견과 냉장고의 발명이 우리 인류 문명, 우리 사람들이 100세 시대를 견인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한 겁니다. 우리 여러분 잘 아시지만 태정태세, 문단세, 예송연종, 뭐 조선시대 27대 27명의 그 왕들 중에서 영조대왕만 80세인가요? 80세 이상을 사셨고 나머지 분들은 다 50대 이만에 다 돌아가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래서 우리가 임금님 밥상, 수락상 나올 때 바로 영조대왕 밥상을 말합니다. 그 자연치유, 자연식인데요. 근데 그 바로 뭐냐면 먹거리죠. 먹거리. 무조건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죠. 엊그저께 제가 TV를 보다 보니까 김정은이 있죠. 북한에 김정은이 살이 돼지처럼 쪄갖고 뚱뚱한데 이게 뭐냐? 먹거리 때문이다. 너무 잘 먹으니까 이게 과유불급이라고 합니다. 잘 먹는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죠. 당뇨병입니다. 우리나라 당뇨병 환자 700만이라고 합니다. 1년에 우리나라 당뇨병 때문에 다리를 자르는 분이 30만 명이라고 합니다. 30만. 우리나라 제 모 병원, 아주 유명한 병원에 그걸로 돈 먹고 살 정도로 병원에서 가장 좀 병원 입장에서 보면 진짜 노다지입니다. 당뇨병 환자들이. 왜? 돈을 걷어들이죠. 그게 암보다 더 무서운 병입니다. 그게 부자병이라고 하죠. 과유불급. 너무 드셔서 그렇습니다. 김정은이 마찬가지입니다. 당뇨병이 나오면 심혈관으로 이어지고 그러면 급살 맞는다고 하죠. 갑자기 돌아가실 수가 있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안티에이징, 항노화라고 합니다. 예, 요거는 우리 정동진 에코월드의 요건 호텔. 원래 정동진에는 온천 호텔이 있습니다. 요 허가증이 나와 있죠. 온천. 아, 요것이 알카리 호텔인데요. 그 물이요. 근데 여기다가 저희가 뭘 할 거냐면 라돈을 넣습니다. 라돈. 여러분 저기 어르신들 많이 와 계시니까요. 유성.
대전에 가면 유성온천이 있습니다. 유성온천은 라돈 호텔이라고, 아니, 라돈 물이라고 합니다. 라돈 워터입니다. 라돈 워터. 그래서 게르마늄 물이 좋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지만 게르마늄 물보다 한 단계 위가 라돈 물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왕들이 피접 났다고 하죠. 피접 가실 적에 뭐 창이 났을 때, 등창이 났을 때 어디로 가요? 그 온천 가실 때 그게 바로 워터 테라피입니다. 수 테라피죠. 그 수 테라피를 하는 것이 바로 근데 여기가 이 알카리수를 가지고 저희가 요거를 그 뭐라고 하죠? 그 저기 라돈물로 바꿉니다. 말 그대로 워터 테라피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요거는 현재 지어진 건물입니다. 여기다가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유명한 연예인들이 다 들어옵니다. 그 연예인은 말씀드릴 수 없고요. 여기서 그 연예인의 이름을 따서 스타 SNS 빌리지가 나옵니다. 여기는 연예인들이, 여러분 정동진 하면 모래시계도 나오고 거기 뭐 엄청날 거예요. 요즘에 평일날 가도 젊은 청춘 남녀들이 엄청 많이 옵니다. 정동진에. 그쪽에서 여기서 이제 여기는 솔직히 막말로 얘기해서 그냥 집만 우리가 귀농귀촌 하면서 옆에다 세컨 하우스로 집 하나 지어놓으면 그냥 뭐라고 하죠? 거기 그 집만 펜션 개념으로 숙박만 해줘도, 막말로 숙박만 해줘도 이거 한 달에 200만 원은 그냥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입지가 좋아야 우리가 부동산 투자 개발할 적에 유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거를 이 입지를 선정한 겁니다. 예, 요게 당뇨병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우리 중국에서는 당뇨병 환자가 더 많다고 합니다. 중국에는 다리를 자르는 당뇨병 환자만 1년에 2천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죠. 돌아오는 일요일 날 제가 중국에 우이해를 갑니다. 지난번에 중국에서 오신 그 부주임님하고 당서기분하고 만났었습니다. 중국에서 당뇨병 때문에 다리를 자르는 사람이 중국에 2천만 명이 있는데 다리를 자르지 않아도 되는 이런 당뇨병 치료 병원을 내가 만들어 드리겠다 했더니 들어갑니다. 그쪽에서 인테리어 비용, 건물 다 대줍니다. 돈도 다 대줍니다. 참 한국보다 사업이 참 좋아요. 그분들이 돈 다 대주니까 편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저도 애국자가 되고 싶은데 참 그게 서글픕니다. 대한민국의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담보 갖고 와라. 안 되죠. 내 금융인들 제일 싫어합니다. 그래서 왜? 우리나라는 현재 가치를 안 해줍니다. 현재 가치 인정 안 해줍니다. 무조건, 아, 죄송합니다. 현재 가치만 따지지 미래 가치를 갖고서 대출을 해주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금융이 가장 후진적인 겁니다. 그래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나중에 자금 때문에 다 쓰러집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그게 성공을 못하는 원인이고, 우리 벤처도 마찬가지지만 뭐 엔젤 펀드니 뭐 리츠니 뭐 제가 뭐 모르는 게 없지만 요즘에 크라우드 펀딩까지 갖고 농업에서 귀농원에서 갖고 장난치는 그 다단계 업체들, 기획부동산 스타일로 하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 그 전부 다 그거 다 사기입니다. 그거 그런 분들 때문에 저희처럼 순수하게 이런 농업을 하는 사람들이 피해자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왜?
항상 진실은 이길 수 있거든요. 정직함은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사기, 제가 이걸 대놓고서 이번 구정이 지나면 4대 일간지에서 계속 나갑니다. 제가 앞으로 촬영을 해서 동영상을 수백 개를 갖다가 올릴 겁니다. 대한민국 혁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 이것이 우리나라 GNP 4만 불, 5만 불 시대를 견인할 수 있는 에코 플랫폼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중국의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샤오미나 알리바바가 능가하는 그 IT 플랫폼이 아니라 제가 하는 이 BT 플랫폼을 가지고서 전 세계를 제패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 농업기술은 선진적으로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다 따로 국밥입니다. 다 따로 국밥입니다. 학자 따로, 교수 따로, 뭐 연구원 따로, 전부 다 회사 따로. 이러다 보니까 통합이 안 되다 보니까 다 죽은 지식입니다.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 기술 장인입니다. 뭐 이거 정치 얘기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이번에 여당 야당 뭐 구당인지 신당인지 전부 다 인재 영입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맨 사자 사람만 봅니다. 변호사니 뭐니 다 입으로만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저희처럼 팩트로다가 기술 가진 사람들, 이 기술을 가진 사람들, 장인들을 대접을 해줘야 이게 기술혁명이 나오고 산업혁명이 나오고 창조경제가 나오는데 이 기술쟁이들은 대접을 못 받습니다. 농사 짓는다고 하면 사람 무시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농사꾼이 얼마나 많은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지식을 갖고 해야 되지. 종합예술입니다. 종합예술입니다.